그런 다음에 우리 보시면 이제 기본 가정을 봐야 돼. 기본 가정. 개념책에서는 야, 니네가 재무보고를 제공하기 전에 제약 요인도 중요하지만 몇 가지 가정은 가정한 상태에서 재무정보를 좀 작성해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로 기본 가정, 첫 번째가 뭐냐면 기업 실체 가정이에요. 이게 뭐냐면 기업 자체가 법적으로 독립된 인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 삼성전자가 땅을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삼성전자가 땅을 사는 거예요? 아니면 이재용 회장이 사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사는 거예요. 법적으로. 삼성전자의 CEO가 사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의 오너가 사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자체가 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다고요. 우리는 만약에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를 만든다고 하면 사실상 이건희 회장의 재무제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자체의 재무제표를 만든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요게 기업 실체고요. 두 번째 가정으로 뭐가 있냐면 두 번째 가정으로 계속기업의 가정이 있어요. 이 계속기업의 가정은 뭐냐면 저희가 재무제표를 만들 때 우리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뭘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 역사적 원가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해당되는 자산을 구입하면 옛날에 이걸 10억에 구입했는데 지금 1,000억이라 하더라도 나는 이걸 팔 생각이 없고 요걸 이용해서 계속 장사해서 돈 버는 게 내 목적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역사적 원가로 그냥 계속 재무제표에 기재하면 된다고요. 아니 나는 땅을 안 판다니까 지금. 땅값이 1,000억이면 뭐해. 나 안 팔아. 나 요 땅으로 장사해서 계속 돈 벌 거야. 이럴 경우에는 계속 영업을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 원가, 옛날에 구입 가격으로 재무제표에 자산으로 잡아놔도 된다고요. 하지만 조만간 내가 회사를 관둬. 이 회사 다 없앨 거야. 야, 우리 회사 오늘까지야. 올해까지만 장사하고 이제 다 회사 팔아버릴 거야 라고 얘기한다면 역사적 원가로 자산과 부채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장 가격인 공정가치로 자산과 부채를 평가해야 될 거라고요. 왜? 내일이면 팔아버릴 건데. 따라오시겠죠? 그래서 계속기업 가정 같은 경우엔 기업이 영업을 일정 기간 동안은 계속 이행할 거라는 가정이고요. 만약에 회사가 청산을 계획하고 있다면 그때는 계속기업 가정을 가정을 사용할 수 없어요. 아, 회사 나 오래 간둘 거라니까. 그때는 계속기업이 아니라 청산기업 가정에 따라 다른 평가 방법으로 재무제표에 숫자들을 기재해 줘야 된다고요. 따라올 수 있겠죠? 여기 읽어보시면 계속기업을 두 번째 보시면 기업이 계속기업이며 예상 가능한 기간 동안 영업을 계속할 것이라는 가정하에 작성된다 보시면 되고, 기업이 경영활동 청산하거나 중요하게 축소할 의도가 있는 경우에는 재무제표는 계속기업 가정 기준과 다른 기준을 적용하여 작성하여야 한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세 번째 우리 뭐냐면 기간별 보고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1년 단위로 보고합니다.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을 한 사이클로 봐서 이 1년 주기로 재무제표 정보를 정보 이용자한테 제공하죠. 이게 기간별 보고예요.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적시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기간별 보고가 도입될 필요가 있다. 여기까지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우리 좀 빠르게 숨가쁘게 달려가는데 여기까지가 우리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나오는 개념책의 내용 다고요. 제가 화면에 노란색으로 띄워놓은 글씨 있잖아요. 요것들이 주로 시험에 기출되는 문구니까 요 문구 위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계속 얘기하지만 저희가 200시간 정도 되는 강의를 실제로 100% 다 이해하고 하하하하 웃으면서 수업하면 200시간 정도 해야 되는 강의를 15시간 만에 끝내기 때문에 분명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시거나 인터넷으로 찾아보는 경우가 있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저희 강사 상담란에 반드시 저한테 질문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그럼 제가 12시간 안에는 답변합니다. 12시간 안에 답변하기 때문에 혼자 찾아보지 마시고 강의 듣다 고민되는 점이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그런 거 아껴드리려고 제가 있는 거잖아요. 반드시 강사 게시판에 꼭 질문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